안녕하십니까. 여론의 모든 것 여론고수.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우리를 또 사랑해주고 계시고 재미있다, 유쾌하다, 홍영림의 재발견, 배종찬의 재확인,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찬사를 보내주고 계시는데 더 겸손하고 공손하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유튜브 방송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무리 많이 살포하셔도 아무런 해가 없는 유기농 방송, 유기농 유튜브 바로 여론고수, 여러분들의 뜨거운 또 응원을 기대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최고의 저널리즘 분석 대기자입니다. 사십 년의 분석 경력 홍영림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배종찬입니다. 어, 대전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계속 분석을 해오셨던 거죠? 네. 네. 네네. 자, 어, 바로 이제 이 해가 바뀌면 또 뜨거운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입니다.
네.
지금 차기 이 당대표 현재 시점에서는 어떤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다. 무엇이 가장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선거의 핵심이다. 핵! 뭐라고 볼까요?
아니, 그 당원 백 퍼센트, 어, 당원 투표 백 퍼센트로 룰을 바꿨기 때문에 어, 당원들, 이건 이제 이른바 얘기하는 당심이죠.
예. 예.
어, 당심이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 뭐 그거 이제 뭐 그게 결정하는 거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어, 그러니까 비윤계, 반윤계라고 이제 얘기하는 유승민, 어, 유승민 전 의원, 그리고 또 안철수 의원도 반윤은 아니지만 어쨌든 비윤 계열로 속하는데,
아. 예. 음. 예. 그러니까 나경원, 안철수, 어, 다 친윤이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봐야 될까요?
예, 예. 어, 나경원 의원은 뭐 친윤 쪽에 좀 가깝긴 하지만 그래도 뭐 완벽한 친윤은 아니니까 뭐, 뭐 그렇긴 해도 뭐 나경원 의원이 이, 뭐 윤, 윤 대통령한테 그 뭐 그렇게 싸늘할, 싸늘했던 적도 없고 뭐 싸늘한 그것도 아니니까 뭐 그렇긴 하지만 어찌됐든 그 당심의 이제 향방이 어떠냐.
예. 아. 예. 아. 예. 예. 어.
근데 지금 이제 뭐 그 백 퍼센트 요 그, 그걸 당원 투표로 그 바꾸면서 바꾸 결선 투표제도 이제 도입을 하고 이제 뭐 그러면서 이게 뭐 사실상 이제 친윤계 쪽이 뭐 상당히 유리해진 거다라고.
당원 백 퍼센트 통과됐습니다. 예, 결선 투표. 예. 예.
아니, 물론 이제 그건 맞아요.
아. 예.
친윤계가 뭐 유리해진 건 맞는데
예.
근데 이제 제 생각으로는 어, 그렇다고 해도 당심이 어떻게 갈지는 아직은 확실하게 몰라요.
예. 아, 알 수가 없다.
네, 알 수가 없어요.
아니 근데 당심은 윤심이고 윤심은 친윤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당, 당원이 지금 거의 뭐 팔십만 명 넘어가서 백만 명까지 이제 육박한다면서요.
네. 네, 백만 가까이 된다. 예.
백만 명의 마음을 어떻게 다 알아요, 지금. 다 모른다.
아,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간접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국민의힘 지지층을 이렇게 이제 뽑아다가 여론조사에서 보면은 뭐, 뭐, 어, 뭐 나경원, 안철수, 유승민 순이다.
예. 예.
뭐 어떤 조사에서는 뭐 저기 그 안철수, 뭐 나경원, 뭐 유승민 순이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렇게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지층만으로 여론조사 결과를 분석을 해보면 국민의힘 지지층입니다.
그렇죠.
나경원, 안철수, 유승민으로 나오거나 안철수, 나경원, 유승민 대체로 이런 순서로 나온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예. 아,
물론 이제 그 민주당 지지층만 이제 뽑아서 보면 압도적으로 유승민 전 의원이 높죠.
예. 아, 이게 역선택 이야기가 나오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당심을 잘 모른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 이준석 대표가 그 되던 전당대회에서 당원 투표가 그때는 칠십 퍼센트였잖아요.
예. 예. 바로 이 부분입니다. 궁금합니다. 예.
그때 이준석 삼십칠 퍼센트, 나경원 사십일 퍼센트였어요.
별 차이 아니네요.
그리고 이제 여론조사, 그때 역선택 방지가 있었지만 여론조사, 그러니까 국민의힘과 이제 그 무당층만 갖고 이제 한 거는 이준석 오십구 퍼센트, 나경원 이십팔 퍼센트.
예. 예.
그러니까 요 차이가, 어, 당원 투표 사 퍼센트 포인트 차이를 뒤집었죠.
어. 예.
어, 뒤집어서 이제,
국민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가 당원 결과를 뒤집어 버렸네요.
예, 뒤집었죠. 근데 이제 당원 투표에서도 삼십칠 대 사십일이면 별반 차이가 없어요.
네. 어.
그러니까 저번처럼 그 삼십칠 대 사십일이면 두 분은 결선 투표에 나가는 거죠.
예.
어, 오십 퍼센트 넘는 분이 없으니까.
아. 예.
그렇잖아요. 그러면 오십 퍼센트 넘는 분이 없으니까 결선 투표 나가서 결선 투표에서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또.
결선 투표는 두 명만 올라가나요? 일, 이 위?
그렇죠.
네.
결선 투표는 두 명만 올라가는데
아니, 그래서, 홍 의원님, 그럼 궁금합니다. 어, 지난해죠. 지난해에 이준석 전 대표 돌풍을 불러일으켰던 그 당원. 그럼 지금 팔십만이든 백만이 되는 국민의힘 당원 중에서 누가 이번 당원 투표 결과를 좌우하는 겁니까?
아무도 모른다죠. 왜 그러냐?
어, 아까는 수도권 엠지세대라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왜? 제가 아, 저한테 질문 다시 해봐요.
준비할 때, 방송 준비할 때.
뭐, 뭘 물어봤죠?
그러니까 당원 백 퍼센트의 이번에 그 결과를 당원 중에서는 누가 결정을 할 건가?
아, 그거야 모르죠. 아니, 수도권 엠지세대가 이제 뭐 영향력이 크, 커졌다라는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이 누굴 지지할지 모르죠.
음, 예. 어, 예. 아!
그게 승부처인데 누구를 지지할지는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이 그 이제 왜 이공삼공 엠지세대 얘기를 하냐면, 원래는 그 작년 유월달 전당대회까지는 그 당원이 이십팔만 명이었어요.
어. 예. 네. 예. 몇 명 안 됐네요.
근데 이준석 대표가 대표가 된 이후에 팔십만까지 지금 늘어났고, 늘어났고, 그리고 앞으로 석 달 사이에, 석 달 사이에 이제 더 늘어날 거지 않습니까?
예. 어. 예.
그게 한 십만에서 이십만 정도 더 늘어날 거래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그게 거의 정해졌어요.
어.
왜 그러냐면은 이게 그 책임당원이 되려면 석 달 동안 연속으로 당비를 내야 돼요.
예. 예. 당비를 내야 되죠.
근데 이제 그거는 지금으로 봤을 때는 삼월 초니까 이미 십이월 초부터 냈었어야 되거든요.
예. 그러네요.
근데 그 숫자가 거의 한 이십만 가까이 된다.
어. 예.
그러면 이제 백만 명 정도 되는 거죠.
음.
그럼 이십팔만 명에서 백만 명까지는 거의 칠십만 명이 늘어난 거예요.
그러네요.
칠십만 명 중에서 사실 이십, 삼십 대가 많이 늘어났어요. 엄청 늘어났어요.
예. 수도권이 또 좀 늘어났다 그래요.
수도권도 늘어나고 대신 이제 비중으로 봤을 때는 육십 대 이상이 줄어졌죠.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이분들은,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원래 이제 그 전당대회를 하면 당원 투표를 하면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가 안 돼요.
예.
지, 지난번에는 한 사십 점 오 퍼센트인가 뭐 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
음. 예.
근데 새로 당원이 된 분들은 그 투표하려고 들어온 거거든.
어, 적극적으로 투표하겠네요. 아.
투표하려고.
예.
그리고 이제 특히 십이월 초까지 이제 그 해서 앞으로 이십만 명이 더 늘어난다.
예, 예.
뭐 이제 그러면 그분들이야말로 코앞에 닥쳐서 한 분들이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이십만 명의 게임 체인저가 되는 거예요.
어, 이 사람들은 투표를 목표로 해서 들어온 거네요. 어. 지금 후보자들도 막 그 당원 가입시키고 난리 났겠네요.
난리 났는데 이미 끝났어요. 십이, 삼월 초니까 십이월 초까지, 초부터 돈을 냈었어야지.
왜? 아, 근데 며칠 안 남았네.
그, 아니, 끝났다니까, 이제.
어.
그, 아니, 미리 내, 냈었어야죠.
아니, 당비를 미리 내면 되잖아. 아.
앞으로 내는 사람은 소용없다 이거지.
아, 아니, 근데 십이월 며칠 남았으니까 내고 일월 달에 초에 내고 안 됩니까?
아니, 만약에 삼월 일일 날 전당대회를 한다.
어. 예.
그럼 십이월 일일부터 냈, 일일부터 냈었어야죠.
아, 삼 개월이 돼야 된다. 만 삼 개월.
그러니까 삼 개월, 삼 개월 연속으로 내야 된다. 그러니까 십이월 일일, 일월 일일, 이월 일일 냈어야 된다는 거지.
아. 예. 당비도 뭐 얼마 안 된다면서요?
그러니까 천 원 당, 천 원 당원이라고 그러잖아요. 당비가 저기 월 천 원밖에 안 되니까.
예. 천원 변호사는 들어봤는데.
어쨌든 뭐 천 원, 그래서 천 원 당원의 파워다.
어. 예.
천 원 당원의 파워를, 근데 천 원 당원의 파워가 누구인지는 모른다.
네.
근데 지금 보면은 뭐 민주당도 사실 당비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민주당도 당비 얼마 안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뭐 그래서 이제 당비가 워낙 싸다 보니까 이십, 삼십 대도 많이 들어왔다.
아. 자, 그래서 궁금한 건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쨌든 뭐 당원 백 퍼센트가 어떻게 됐든 뭐 당비가 어떻게 됐든 우리 시청자들이 관심 있는 자, 삼월 아, 팔일 십일로 예정돼 있는 국민의힘 차기 전당대회에서 자, 결선 투표에 올라갈 일, 이 위 두 사람 누굽니까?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근데 사실은 결선 투표제가 이 백 퍼센트 당원 투표보다 더 결정적으로 이제 반윤계의 직격탄이 될 수 있다.
아이, 참, 네. 예. 예. 예.
왜 그러냐면은 결선 투표가 왜 그러냐면은
결선 투표가. 예. 그래서 그, 그 결선에 누가 두 명이 올라가냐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또 하나의 변수는
자, 제가, 제가 좀 천천히 여쭤볼게요. 제가 나눠서 여쭤볼게요. 유승민 전 의원, 유승민 결선 투표 올라간다, 못 올라간다?
지금 컷오프 제도 때문에 이 전망이 굉장히 좀 어려워졌어요.
예. 어, 예.
컷오프 제도 때문에. 근데 저는 그 사실 세 사람만 꼽아라.
어.
꼽아라 그러면은 세 명만 꼽아라 그러면 지금 여론조사대로 한다면 나경원, 안철수, 유승민이 되겠죠.
아, 세 명만. 어, 어, 어. 아, 나경원, 안철수, 유승민.
세 명만 안철수, 유승민이 되겠죠. 네, 유승민이 되겠죠.
어,
근데 만약에 안, 안철수나 안철수와 유승민 둘 중에 한 명이 그 결선에 못 올라간다.
예. 예.
그러면은 그 뭐, 뭐 둘 중에 누가 될지 모르지만 지금 뭐 지지율로 봤을 때는 저기 안철수 쪽이 약간 더 유리할 수가 있죠.
예.
그 이 당, 뭐, 당원이나 지지층 면에서는.
어, 예.
근데 그러면은 그 유승민 표가 어디로 가느냐.
어,
그럼 결선에 올라온 나경원과 안철수 중에서 유승민 표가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모르죠, 사실은.
예, 예. 그것도 모르겠네요. 그 투표 안 할 수도 있겠다, 그죠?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뭐 친윤에 가까운 나경원 전 의원이 당선되는 게 싫어서 그 안철수 쪽으로 물릴 수도 있고, 또 뭐 안철수 의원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이 안 좋아서 안 할 수도 있고.
어, 보다는, 예. 어, 그러니까 바른국민당 때 또 안 좋았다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뭐 그럴 수도 있고, 그거는 사실 그래서 아무도 몰라요.
어. 아니, 근데 지금 세간의 분석과는 살짝 차이가 있는 게 우리 홍 기자님이 상당히 안철수 의원에 대해서 긍정적이시네요.
세간의 분석은 뭔데요?
네.
아이, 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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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막, 어, 안철수 의원의 메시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메시지.
아, 우리 방송을 보고 안철수 의원의 메시지가 들어와 있으니까 자, 한번, 어, 들어보겠습니다. 홍 기자님, 감사합니다. 자기 당대표를 알아보시는 그 눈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어, 네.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경선이라는 게 룰 때문에 자꾸 이제 승패가 갈리, 갈린단 말이죠.
예.
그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컷오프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예.
왜 그러냐면 이게 친윤, 뭐 지금 김장연대, 뭐 친윤 간에, 뭐 찐, 어, 예, 예, 뭐 완전히 찐윤 연대란 말이죠.
예. 김기현 의원과 장제원 의원 사이의 연대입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뭐 연대가 아니, 아니면 다 출마할 거 아니에요.
네. 김기현 장제원 의원은 연대를 안 나왔잖아요.
아, 지금 제발 좀 떨어지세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게 역, 역결로 가지 말고.
네. 예, 예.
근데 이제 만약에 다 출마를 해버리면 표가 분산되잖아요.
네. 예.
분산되는데 컷오프를 하면은 다섯 명을 뽑는, 네 명 내지 다섯 명 뽑는다 그러면 일차적인 연대 효과가 있어요.
예. 아하.
연대 효과가 있, 있으니까 굳이 연대를 안 해도, 연대를 안 해도 뭐 김기현, 뭐 장제원 내지는 뭐 이 둘 중에 이제 한 명이 만약에 네, 네 명에 포함된다.
예. 예.
그러면은 그분이 이게 그분 쪽으로 또 진짜 이 강경, 어, 어, 저기 지지층들이 만약에 몰리면 그분하고 나경원 의원하고 전 의원하고 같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아. 예. 자, 홍 기자님, 이번에 정말 제일 핵심적인 질문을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윤심은 누구에게 가 있습니까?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윤심이 아니 뭐, 뭐 그거는 뭐 솔직히 그 뭐 뭐, 뭐 물어보나 마나 아니에요?
아. 자, 이번에는 더 구체적으로 여쭤봅니다. 윤심은 누굽니까? 일 번 김기현, 이 번 권성동, 삼 번 권영세. 누굽니까?
아니 뭐 저 뭐야 잘 되는 편 우리 뭐 잘 되는 쪽 우리 편 아니겠어요? 뭐 <laughs> 그 지금 말씀하신 분들 중에서 구, 굳이 뭐
아! 아! 방금 전에 안철수 의원으로부터 또 메시지가 들어왔습니다. 네, 들어보겠습니다. 실망입니다. 실망입니다. 홍 기자님, 나를 콕 집어주셔도 되는데 실망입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 최고의 유튜브 방송 여론고수 홍영림, 배종찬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